토트넘 홋스퍼가 손흥민과의 계약 연장을 고려 중이라는 정보가 밝혀졌습니다. 이 내용은 토트넘 내부의 깊은 지식을 가진 폴 오키프가 SNS에서 공개했으며 현재 비공식적인 회담이 이미 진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후 토트넘은 리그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으며 이를 주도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손흥민입니다. 손흥민의 리더십과 뛰어난 경기 능력, 그리고 토트넘과 프리미어리그에 대한 충성도는 모두 구단이 그를 재계약하려는 의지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처음 토트넘과 계약을 체결했던 것은 2015년이었고 그 후 2018년과 2021년에 계약을 연장했습니다. 만약 이번에 재계약이 성사된다면 그는 토트넘의 레전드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현재 주급은 약 19만 파운드로 알려져 있으며 재계약이 이루어진다면 그 금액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토트넘에서의 성적이 377경기에 148골, 80도움을 기록하고 있으며 팀 내에서는 물론 팬들 사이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해리 케인은 우승을 위해 팀을 떠났지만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을 계속 유지하려는 명백한 의사를 보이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아직 토트넘에서 큰 트로피를 들지는 못했지만 그의 리더십과 뛰어난 능력은 구단이 그를 중요한 자원으로 여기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손흥민 새 파트너 메디슨이 토트넘을 선택한 이유에 대하여 알아볼까 하는데요. 그것은 그가 사랑한 레전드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임스 메디슨의 토트넘 영입 배경에는 그의 존경하는 레전드 폴 개스코인이 있었습니다. 제임스 메디슨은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레스터 시티를 뒤로한 채 토트넘과 손을 잡았습니다. 이미 프리미어리그에서 주목받는 미드필더로 이름을 날리고 있던 그는 레스터의 강등 이후에도 여러 빅클럽의 관심을 받았으며 그 중에서도 토트넘을 빠르게 선택했습니다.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 메디슨은 중앙 미드필더로 활약하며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팀에서 공격을 주도하면서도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빼어난 능력을 선보이고 있으며 그로 인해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떠난 빈자리를 채워주고 있다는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토트넘 선택의 배경에는 영국 축구의 레전드 폴 개스코인이 있었다고 메디슨 자신이 밝혔습니다. 개스코인은 80년대와 90년대에 걸쳐 토트넘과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활약한 미드필더였으며 메디슨은 자신의 아버지가 개스코인을 존경했다며 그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배경 때문에 토트넘 이적이 자연스러웠다고 그는 설명했죠. 메디슨은 개성 있는 선수들을 존경한다며 폴 개스코인은 그런 면에서 완벽한 모델이다. 나는 그의 뛰어난 스킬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그의 개성을 높이 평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본머스 원정 경기에서 팬들에게 윙크를 보내는 등의 행동을 통해 그의 개성이 얼마나 뚜렷한지를 보여주며 나는 그런 드라마틱한 요소들이 나를 더 좋은 상태로 만들어준다고 덧붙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빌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